아니, 뭐해?
왜?
놓지 마, 놓지 마!
아니 왜?
한 바퀴만 돌으라고 그랬잖아.
만 도는데?
이러면은 재료들이 다 날라갔잖아. 하지마, 쉬고 있어. 우리 재료하고 있었잖아, 성태 오빠.
이게 헷갈리나?
여기서 여기서.
수피는 소트 3개 돌리는데 밀 하나만.
진짜 말 더럽게 안 듣네. 아씨.
저 때문에 화났나요? 아. 닥쳐라, 이수피! 안녕하세요.
수피 hi. 왜 이렇게 일찍 왔어?
야, 이스포! 이스포!
어!
요리해줘.
뭐, 마크에서?
황제 요리해줘.
<laughs> 마크에서는 뭐야?
망구 같이 해주자, 저거.
아, 지금 레인이랑 나랑 여기 있어.
밥 좀 먹고 하자.
잘 자라라고 옆에서 노래 불러주죠?
아, 농사도 밥을 먹고 좀 해야지. 씨발 힘이 나지. 어? 아, 와리 안 자라 너!
성태야, 근데 왜 이렇게 숨 쉴 때마다 끙끙하라?
좀 침착하게 기다리십시오.
어디 아파? 차분한 노래와 다르게 급한 농구.
성태 오빠, 일로 와봐. 자, 여기, 아니, 나처럼 서 있어야 돼. 여기 우클릭을 쭉 누를 거야. 솥에다 우클릭을 그냥 따다닥이 아니라 쭉 하고 뒤돌아서 쭉 여기까지. 밀만 넣으면 돼, 오빠는. 에임을 잘 되면은, 아니, 좀 꾹 누르라니까.
뭐 안 들어가구만.
탁탁하게 아니라 에임을 잘 되면 들어감.
이해했어.
이해했지?
우리 똥왕 지금
이거
마루님이 두 개
점수.
불에 에임되는 거 맞아, 이거.
아, 망구야, 느려! 끊기잖아, 여기서!
예? 죄송합니다. 여기 다 들어갔어요. 우리 지금 솥 다 쓰고 있는 건가, 우리가?
어,
와, 수피 3개 돌려?
나 구속.
<laughs> 그래도 수피까지 와서 더 빠른 것 같다, 이거. 셋이서 하니.
권항이라 이속이 존나 빨라.
인정. 그것도 있어.
그니까요. 와.
지읒대 악어님은
아, 그 어딘데?
몰라. 악어님한테. 내 방송에 오셨대. 아이고야. 악어님, 저희가 돈이 부족해서 돈 뿌리려고 이렇게 요리 중입니다. 하하하. 돈이 많이 없네. 아, 에임이 자꾸 뭔가 좀 불안해지네. 하나 잘못 넣은 것 같은데?
나도 근접해서 때려봐.
때려, 때려. 안 돼.
안 돼, 수피야.
안 돼. 암수 궁 타이밍에.
나 힐쿨.
죽겠다.
응?
무적해도 잘 돌려야지. 판이 개판이야, 저거 권항들. 저 캐릭으로 저렇게 게임을 하나? 어?
대자로 누워있는 이 아저씨는 누구죠?
열심히 때려보자.
시오피읍 우리 아빤 줄 알았네.
뭐지?
아니, 뭐해?
왜?
넣지 마, 넣지 마!
아니 왜?
한 바퀴만 돌으라고 그랬잖아. 두 바퀴 돌았잖아.
이게 어렵나? 밀만 놓는데?
이러면은 재료들이 다 날라갔잖아. 하지마, 쉬고 있어. 우리 재료하고 있었잖아, 성태 오빠.
이게 헷갈리나? 수피는 소트 3개 돌리는데 밀 하나만 놓는데?
말 더럽게 안 듣네.
언제?
이제 해, 이제 해.
네, 반갑습니다.
한 바퀴 이제부터 계속 돌아. 오 아빠 안녕.
이제 계속 돌면 돼?
응. 우리가 이렇게 황제 해주면 해초리 할 만해, 인정?
인정.
그니까.
말도 안 되는.
집중하자. 빨리빨리 돌자야.
몇 명이서 붙어있는데 거기?
여기 3명. 18솥.
18솥?
어. 기다렸네요.
호빵님 또 와있다.
와, 진짜 대단하다, 대단해.
<laughs>
이야, 이거 애들은 양손에 종류별로 들고 다니는데 밀 하나 들고 다니네, 손에.
우아야.
와, 미쳤다.
태희 오빠 옆에서 감탄한다.
운영자 다 구경한다. <laughs> 운영자 다 와서 구경한다.
이야 요리 랩업 조디아 보다 빠르네.
밀하러 가셔야 됩니다.
갔다 올게. 망고야 출발해.
뭘 하러 간다고?
선생님.
우아야. 분계형 농사는 망고가 물도 주고 양파도 먹어줘.
여기도 한 번만.
아유.
농부는 쉬면 안 돼. 농부는. 갔다 올게.
선생님.
네.
이게 뭐예요?
안 쳐줘요, 저도. 호빵님.
네?
사는 게 왜 이렇게 힘들까요?
<laughs> 여기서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거예요?
보시다시피 올 500층호의 스탯을 그렇게 좋게 준다고 왜 그랬어요? 왜 그런 말을 했냐고요? 호빵님이 책임지세요.
네?
호빵님이 스노우볼 굴렸어요.
일반 직업이 히든 이긴 거 보여줄게.
권왕과 전왕이 지키는
스탯 개빡으로 간다.
농사도 스프링클러 해주는 사람이 있어가지고 모든 게 황제예요. 모든 게 어부 빼고 모든 게.
망고야 양파 안 주웠다 1층에.
예, 잠시만요.
이게 맞아.
그래! 1등은 이게 맞아.
1등은 이게 맞아.
그럼 이게 맞으면 혹시 솥 하나만 담당해 주실 수 있나요? 에휴, 밥이나 시키자.
전 밥 먹었어요.
뭐 먹었어요?
김치찜.
김치찜?
네.
맛있겠다.
원래 아침에 밥을 먹어야 돼요.
지금은 아침이라기엔 좀 늦지 않았나?
네. 그렇긴 한데 사실 저한테는 이게 밤이긴 하거든요 지금.
밤새셨어요?
네.
헐. 그럼 몇 시간 주무시나요?
한 8시쯤 일어나겠죠?
너무 조금 잔다.
아니에요. 5시간이 넉넉하긴 합니다.
그렇긴 해요 또.
인정. 그거 알아요? 사람은 딱 4시간만 자도 되는 거?
근데 그거 알아요? 사람 4시간만 자면 금방 늙고 병드는 거?
몰랐구나.
몰랐네.
<laughs> 제가 알려드림.
큰일 났네 이거 이러다가.
어떡해.
빨리 늦겠는데.
저 아니었으면 어쩔 뻔 봤어요.
이미 늦었어요. 미리 말해줬어야지.
이세마.
인사를 안 하노?
인사했습니다.
맞나 못
아이 좀! 아이 좀 성태봐.
빨리 좀 하자. 가깝네.
나 안 해.
쏘리. 76.
봐봤다.
나이스 나이스.
나 밥 왔어. 나 밥은 진짜 먹어줘야 돼.
어디가?
아, 밥 좀 먹자!
아니 이거 잡아!
밥 좀 먹자고!
아니 망구가 두 개 맞고 영창이가 두 개 맞다. 둘둘둘 해. 연습해 빨리 가서. 빨리 가서 연습해. 여기 여기 여기.
제가 여기 다 들어가 있.
어. 망구 준비됐나?
잠시만. 예, 여기서부터 하시죠 한 바퀴. 됐다.
여기 두 개, 여기 두 개 주면 돼. 아 여기 두 개 주면 돼. 여기.
근데 요리하려고 오던 사람들도 사람이 많아서 아 사람 많다 안 되겠네 하고 가겠다.
도망가겠네. 나중에 해야지 이러겠네.
그냥 얼핏 보면은 열심히 요리하는 사람들임. 그냥.
우리
너무 맛있다. 닭갈비 도시락.
어. 그 반대로 해서 나 넣는 거 보면서 해. 반대로 가봐 영창아.
수피님 투신이처럼 싹 한 번만 해주세요.
싫은데?
됐어, 내가 보냈어.
죽어요! 살려 살려! 사람 살려! 나 죽을 뻔했어.
언니도 가능.
언니도 가능.
언니도 가능.
민트킹이 나무인가?
아닙니다. 이건 오해입니다. 아닙니다, 여러분.
애교형이랑 놀아야겠다.
그 다음 성태님입니다.
권항이시여가 아니라 애교용 파티 초대하라고.
네, 알겠습니다, 언니야.
와 여기 허접들 모임이다. 허접들 모임. 여기 힐 있나요?
있습니다. 힐러 대기 중.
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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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
권항님을 모시는데 힐러 없이 온다? 이거는 자세가 안 되어 있다고 생각합니다.
자세가 안 되어 있다. 자세가 안 되어 있다.
버스 받을 준비가 안 되어 있다.
와 다이아 모자 진짜예요 이거?
언니 죄송해요.
언니야 근데 확실하게 카드는 드리는데 그 스킬북이라 내.
아 그럼.
아이 감사합니다. 가자. 자 가자.
출발해.
언니야 나 이거 처음이야.
진짜?
아니요, 저희 try 파티예요.
저도.
자 내가 그러면 공격력 세지는 거를 줄게. 일단 이거 맞으면 안 돼요.
네.
이 소용돌이는 나만 맞을게.
네.
네.
아이고.
힐 드려, 힐 드려.
잠시만요, 잠시만요.
빨리 주유해, 주유해.
거랑이쇼 잠시만 기다려주세요.
자, 우리 딜을 활이 있으면 딜을 한번 해봐요.
네.
하프를 쳐도 되나요?
아, 그럼요. 딜을 한번 해봐요. 자, 이제 점프를 3번 뛰는데 이러고 스턴 이제 딜 타이밍입니다.
네.
딜,
딜, 딜, 딜, 딜, 딜. 그렇지, 그렇지. 와, 피 깎이는 거 봐. 피 너무 잘 까진다. <laughs> 와, 피 잘 까인다.
주유 만땅 넣어드려.
자, 딜 타이밍, 딜 타이밍, 딜 타이밍.
지기뼈 지기뼈.
그렇지, 지기피, 지기피, 지기피.
찔러먹어 찔러먹어.
근데 여기 H컵 언니가 누군가요?
단주야, 단주.
저기 저 단목지 아니 단목기야 단목.
인증되는 일인가요?
아닙니다, 아닙니다. 날조라고.
그럼 사기네요. 때려피, 때려피. 녹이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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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녹이자.
지기피, 지기피, 지기피.
녹이자, 녹이자.
벌목해 벌목.
지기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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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기피. 죽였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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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였다.
끝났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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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났다.
와, 나이스.
어?
미안, 18,000딜밖에 못 넣은 뭐임?
아, 18만 딜 뭐야? 거상이시여.
메인은 미쳤다.
H컵 언니는 힐러고 빅민교용 중에 애교용이 졌으니까 애교용이 스탬프 잡아요.
네. 네.
하프 소리.
야, 딜도 못 넣으면서 계속 맞지 말라고.
아, 나 돌아간다, 나 돌아간다.
어딨어 얘.
잠깐만.
메딕 메딕. 주의 좀
메딕 없어, 메딕 없어, 메딕 없어, 메딕 없어, 메딕 없어, 메딕 없어.
야, 우리
메딕 여기 있다.
와, 나이스.
파랑.
아니
스탬프 모다피, 스탬프 모다피.
언니 수호를 받았다. 빠띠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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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띠나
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. 와! 우후.
찔러피. 와야 레시피 나왔다.
와, 뭐 나왔어?
사령의 신발 레시피.
어?
와.
야! 나 안 해!
왜?
그 우리한테 필요하단 말이야.
어 진짜?
신발 2개야?
두 개 나는 것 같은데.
뭐
우리랑 교환하자.
어, 교환할까? 없는 거? 투구랑 바꾸자, 투구.
오케이, 기다려. 나도 물어봐야 돼. 근데 아마 괜찮을 것 같은데 투구? 우리도 투구 2개라.
나이스.
그럼 나 한 번 더 돌아줄게.
가자.
아주 예쁘다. 셋이서 딜하고 있어봐.
네.
네, 알겠습니다.
네 언니.
아이고, 아이고 잘한다.
쫄목 잡아피 쫄목 잡아피.
야, 나 메인 딜러 할게. 나 활로 바꿨어.
야야야, 연병하지 말고 뒤에서 주유를 하라고. 우리가 딜하니까 딜이 안 날잖아.
단주님이 그 다른 활이 있나요? 무기 뭐뭐 쓰고 있지?
네, 활이 있습니다.
그럼 활만 쓰자.
아, 알겠습니다.
제가 한번 1을 잘 돌려볼게요.
와우! 돌아가신다, 돌아가신다!
돌아가신다?
<laughs>
예? 예? 대드립을 하신다고요?
이요?
돌아가신다.
예?
언니야, 언니야, 언니야 해주세요. 언니야 해주세요.
힐 방금 줬어요.
주유소가 고장났어.
야, 잠깐만, 주유소
여기 식충이 있어요, 식충이.
잠시만요, 좀 빨리 해줄게요.
아이고, 멀리서 못 받았다. 제가 다시 들으러 갈게요. 10초 뒤에.
아, 오케이, 오케이.
권항이 힐을 드리러 가야 돼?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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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내가 줄게, 숨어있어. 내가 줄게, 숨어있어. 내가 줄게, 숨어있어.
제가 할게요.
단주님 어딨나?
H컵이면 다야?
아,
권항을 오라가나 해.
하지
녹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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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녹여.
나이스!
와, 이번엔 딜 너무 잘했는데?
자, 한 번 더 가자. 한 번 더
한 번 더 가자.
가자. 아싸.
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. 딜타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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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딜타임. 우겨넣어, 우겨넣어, 우겨넣어. 무호흡 딜링, 무호흡 딜링. 애교형 모델링 호흡, 모델링 호흡. 모델링 호흡, 모델링 빡호흡, 모델링 빡호흡.
근데 이거 쫄 죽는 거 맞아요?
지금이야. 녹여, 녹여, 녹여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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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녹여피. 와, 너무 잘한다. 빅밍 1등.
나이스.
와, 애교형 투구 벗어라, 애교형.
와, 책책책책책책책책. 축하합니다.
띠리리리리.
뭐야, 뭐야.
띠리리리리. 띠리리리. 야!
와, 축하해요. 와, 야. 와, 영웅. 미쳤다. 살짝 렉 걸리는데?
네, 뭐라고요?
렉 나만 걸리나?
혹시 권아님 아니시죠?
아니 아니 진짜 렉 걸려. 튕겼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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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튕겼다. 아니 근데 진짜 튕겼다. 진짜 튕겼어.
다시 일로 오시는
거 아니죠?
아니에요. 아, 근데 진짜 튕겼네.
기다리자, 우리 올 때까지. 밤새서 기다리자.
기다릴 거야.
밤새서 기다려.
아, 여기로 와줬네. <laughs> 그렇네.
우리 이웃 사촌이었어.
아, 여기 언니들 반응이 좋아서 올만하네. 간간히 들을게요. 간간히 들릴게요. 여기.
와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5점이다, 5점.
혹시 고정 멤버인가요?
고정으로 갈게요, 그냥.
고정으로 갈게요.
그럼 안 올게요.
얘 왜요?
아, 유걸 필요하시구나.
뉴걸 준비하세요. 자, 사랑의 투구.
네. 여기요.
원장님이 제 친구
차라!
아, 재치 있으시다.
차라! 자, 사랑의 투구 드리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 또 이용해주세요.
또 올게요. 즐거웠습니다.
감사합니다.
바이바이.
바이바이. 가무이.
나 꺼냈지 형들 아까.
아, 저기 발랄하네.
누나 저 아까 꺼냈습니다 10만원. 전직 비용 나 저 전직 비용 농구.
오케이.
아까 오시면 말씀드리려는데 죄송해요.
이제 우리 아가들 좀 챙겨야겠어. 남의 아가들 많이 챙겼어. 자기야, 나 방송 껐어.